날씨가 갑자기 좋아져서 급 강릉여행을 왔는데요. 여러분, 강릉에 여덟 시 넘어서 오면 식사할 곳이 마땅히 없습니다. 차를 타고 시내까지 나와 씨지브이 건물까지 와서 겨우 저녁을 해결할 수 있었어요. 강릉의 명소 스카이베이 호텔에 예약하고 싶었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놀러왔기 때문에 여러 가격 비교 사이트와 리뷰를 보고 결정한 곳이 바로 강릉 여기어때 호텔입니다. 평일 기준 조식을 포함해 여기어때 앱으로 할인을 받아서 오만 이천 원에 예약했습니다. 경쟁회사인 야놀자의 호텔 야자와 비교해보면 더욱 호텔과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좋은 방을 예약했는데 이벤트로 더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먼저 카드키를 꼽고 방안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화장실을 먼저 볼까요? 그냥 평범한 느낌이지만 깔끔하고 넓은 샤워 부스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샤워용품과 비누는 구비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파티션 역할을 하는 벽면에 샤워 가운이 걸려있고 작은 화장대 겸 테이블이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고데기는 리셉션에서 대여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 외 드라이기와 전기포트, 냉장고 등은 갖추고 있습니다. 펜과 컵홀더, 빨대, 그리고 리모컨이 정리가 되어 있네요. 이제 방 안으로 가볼게요. 침대 옆에는 작은 티테이블이 있습니다. 침대 위에 노란 딱지를 보니까 교체 완료했다는 표시가 담당자 이름과 함께 있어요. 예전 브랜드 모텔에서 많은 호응을 받은 시스템이라고 해요. 창밖의 풍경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숙소지만 전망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침대가 푹신한데요? 티비는 잘 나오나 한번 켜볼까요? 오십 인치 티비라고 하는데 못 들어본 브랜드 티비예요. 그래도 사운드도 괜찮고 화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가성비가 컨셉이기 때문에 이 어메니티 팩 또한 인스타그램 사진을 올리고 받은 건데요. 이천 원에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다양한 구성품이 밀봉으로 되어 있어 깨끗하고 안전해 보입니다. 먼저 shaving 젤과 샤워용 스폰지, 그 다음은 면도기, 일자빗이네요. 면봉과 화장솜, 그리고 칫솔 두 개. 이건 뭐죠? 이건 라이너 같은데요. 토너와 로션, 그리고 클렌징 폼까지 있습니다. 일회용 치약은 역시 페리오죠. 헤어 왁스와 헤어 에센스, 그리고 bubble bath와 클렌징 티슈까지 있습니다. 이건 조식 패키지에서 받은 조식 바우처예요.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네요.
The next day.
일 층 로비에 있는 라운지가 아침에는 조식 레스토랑으로 바뀝니다. 나와 있는 모든 종류를 다 담아볼게요. 커피까지 내린 후에 이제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다소 심플하지만 모두 신선하고 먹기 좋았어요. 아침의 경포해변은 정말 맑고 신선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강릉에서 꼭 가봐야 할 맛집과 디저트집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제 못 먹은 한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